예, 반자동 날인기 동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날짜 찍히는 거는 가운데 찍히든지 옆으로 요 찍히는 거는 옆으로 움직이셔도 되고요. 요 앞뒤로 찍히는 거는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센서 감지 후에 요 센터로 조정을 해가지고 빨리 찍히고 천천히 찍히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길이에 따라서 조절이 됩니다. 요거 온도는 앞에 있고요. 뒤에 있는 거 붙이신 다음에 이렇게 놓으시고, 네, 이 병은 이렇게 해서 요 지금 간격은 요 센서에서 앞뒤로 조절하셔가지고 됩니다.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요거 스위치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보면 감겨 있죠. 이렇게 감겨 있죠. 날짜는 이렇게 찍힙니다. 이거는 앞뒤로든지 조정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해서 찍힙니다. 요거 간격은 이쪽에 보시면 이걸 해서 뭐 앞뒤로 가이드입니다. 이렇게 빼시는지 앞뒤로 하시는지 누르신 다음에 찍히고, 찍히고, 이런 식으로 날짜 찍히고 날인기 감기고, 이런 식으로 지금 센터는 거의 맞습니다. 일직선으로 좀 붙여지는 접지 상태인데요. 이렇게 해서 센터를 맞춥니다. 만약 센터가 안 맞으시면 이거 풀으셔갖고 이렇게 이 기둥을 이렇게 움직이시면 이렇게 병에 맞춰 딱 센터가 맞습니다. 네.